여러분 얘 뭐죠? <laughs> 잠깐 눈이, 너 눈이 왜 그래? 왜 되게 무서운 애야 여러분. <laughs> 눈이 왜 이래? 뱀파이어긴 뱀파이어구나. 뭐야? 푸하하하하. 코미디 기술 최고 레벨 달성하기. 누가 왠지 장바코가 아닐까?
누구인가?
장바코가 코미디언이잖아. 얘 지금 자고 있는데요? 이상하네. 누가 그렇게 웃다가 코미디 기술을 <laughs> 만땅을 채웠을까요? 자, 오랜만에 피자를 또 시켜야겠어. 이거 보세요. <laughs> 이 울타리 넘어서 인사하는 거 뭐야? 근데 피자 배달분 안 오고 요 이안 뭐죠? 이안 에린이라는 사람이 지나가가지고 인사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잘하면 이쪽으로 들어올 것 같은데 얘도? 바로 이거 여기서 잡담하게 하면 쟤네 따라오잖아요. 이거 봐. <laughs> 따라오는, <laughs> 들어오는 것 같은데 지금? 맞았습니다. 자, 어, 이렇게 하니까 너무 좋다 진짜. 이건 천재적인 아이디어 아닌가요 여러분? 추가 플렉스 마커스가 쓰던 방인데 일단 여기 넣어놨고, 어, 그리고 귀찮기 때문에, 어, 오늘은 성형을 하지 않고, 음, 다음에 시간 날 때 해볼게요. 아, 근데 애기를 가져야지 참. 아, 그러려면 해야겠다. <laughs> 성형을 해야겠다. 어, 뭐야 여러분, 얘 외계인이야. <laughs> 여러분 얘 외계인이에요. 알 수 있었어 나는 그 목소리를 듣고. <laughs> 아, 외계인. <laughs> 아씨 외계인. 아, 이거 이러다 종족별로 다 모으겠는데? 자, 얘는 외계인이니까 특별히 보라색깔 얼굴로 합시다. <laughs> 자, 그냥 뭔가 만들 의지가 생기지 않아서 <laughs> 이렇게, 어, 마무리할게요. 자, 우리 신입도 한번 피를 빨려줘야겠죠? 어, 잠깐만. <laughs> 얘 마법사인데 내가 왜 마법사 꺼냈지? <laughs> 자, 꺼낸 김에 그럼 마법 한번 부려주세요. 스크루베로 이거 하면 깨끗해지는 거. 아니, 하필 마법사도 그 불 지를 수 있는 뭐 그런 애들이 있는데 얘는 하필 실용 마법사여가지고 이렇게 실용적인 거밖에 못해요. 쟨 바보야. 바토레는 요새 아주 배가 터지겠는걸? 외계인 맛. 이 마법사 맛에 의해서 외계인 맛은 어떨까요? 그 다음에 인어를 잡아올게. 자, 헌혈이 끝난 우리 외계인은 조금 멀리 떨어져가지고 보면 얘 외계인이라서 여기 그 냄새 나는 것처럼 주변에 막 오라 퍼져 있는 거 보이세요? 얘는 외계인이라서 이렇게 감정을 숨길 수가 없어. 지금 이건 행복한 무들렛인데? 행복한가 본데 이놈 새끼? 어, 황홀해 황홀해! 뭐지? 또라이인가? 얘 약간 범상치 않다. <laughs> 지금 이 귀걸이한 것도 좀 범상치 않은데, 어, 뭐야? 구 번 연령대 상승했네요? 독립적인 <laughs> 걸려서 잘 걸렸다. 자, 누나를 볼까요 한번? 딱 봐도 빨간색이 아닌걸? 이건 갈색이다. 어머, 근데 애기 너무 귀엽게 생겼다. 축하송, 장바코, 뭐야, 끝났어? 어, 뭐야. <laughs> 왜 정색해? <laughs> 음식 해 먹으려고 좀 노력 좀 했나 본데? 이거 썩고 있는데? <laughs> 미안하지만 여긴 그런 곳이 아니야. 여기서 그 튀김 우동이나 먹으란 말이야. 아, 살아있는 생명이라. 그래, 외계인도 생명이긴 하니까. 되게 랭크가 높다. 얘 되게 고수예요, 여러분. 얘 고수 뱀파이어야. 그냥 뱀파이어가 아니었어. 얘는 심지어 불가사의한 속도로 달릴 수 있는 애야. 게다가 햇빛 저항력도 있고 얘 완전 초고수잖아. 통키는 왜 이래? 통키, 통키 뭐야? 왜 이래? 통키 너 무슨... 뭐야? <laughs> 아, 얘 미치광이야, 여러분! 얘 미치광이에요. <laughs> 얘 미친놈이었어. <laughs> 이거 봐, 얘 혼잣말 한다고. <laughs> 아니, 하필 어쩌다가, 아니, 집사였잖아. 미치광이 집사였던 거니? <laughs> 아, 짱 웃기네, 진짜. 어, 눈빛도 좀 또라이 같아. 아, 지금 <laughs> 사신한테 전화했더니 사신이 화냈어요. <laughs> 뭐라고요? 지금 자는 중이에요. 나중에 전화하세요. 자, 오늘의 밥은 뭔가요? 오, 오늘은 가든 샐러드인가 이거? 아니, 맛있는 것 좀 불러내지. <laughs> 마법으로 고작 불러낸다는 게 가든 샐러드야. 그리고 그 샐러드는 선녀에게 압수당했습니다. <laughs> 이제 식사까지 책임져주는 거죠, 마법사가. 뱀파이어 나무꾼이 지금 진통을 시작했어요. 아, 하필 지금 아직 애기들 다 안 자랐는데. <laughs> 아, 애기 하나 또 생기겠네. 짜잔! 첫 번째로 그러면은 지금 인간이 아닌 기타 종족 애기인 거죠? 축하합니다. 지금 남자아이를 낳았대요. 몇 번이지? 근데 십 번인가? 십 번. 오, 얘도 한 명만 나왔다. 얘 과연 뱀파이어 나올지 공... 아, 뭐야, 또 났어. 아, 여러분 또 났어. 십일 번이 생겼어. 아, 자, 십일 번이가 <laughs> 생겼고요. 십삼 번이나 십... 아니야! 왜? 아, 진짜. 몇 번이죠? 십, 십일, 십이 번. 아, 왜 세 명이나 낳냐고. 이게 엠씨 커맨드로 임신을 시킨 거여가지고 쌍둥이를 자꾸 낳나봐요. 어, 뱀파이어, 뱀파이어 표식 있어. 뱀파이어 표식. 지금 한 명은 일로 떨어졌네요. 짜잔. 뱀파이어여가지고 뱀파이어 요람에서 태어났다. <laughs> 우리 또 칼레비가 아기를 잘 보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아기를 잘 보는 건 좀 모르겠고 뭐 집안일을 잘한다고 들었거든요. 기대한다. 장바코와 달리 너는... 아, 잠깐만. 장바코 뭐 하시는... 돌볼 것처럼 하더니 여기서 막 웃고 있네? <laughs> 뒤에서 애기 막 짜증나는데요? 아, 귀여워. <laughs> 저 아기가 몇 명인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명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집에? 어, 너네 빨리 자라야겠다, 얘들아. 어, 하루만 있으면 돼, 여러분. 하루만 더 참으면 돼, 이거를. <laughs> 그러면 다 보낼 수 있어. 얘 어떡해, 얘. <laughs> 얘 잊혀졌나봐. <laughs> 밥 주려고 여기 앉았다가 잊혀졌나봐. <laughs> 아, 너무 웃기다. 불쌍해서 어떡해? 빨리 꺼내줘. 근데도 얘가 되게 씩씩해요. 삼 번이. 기억할게. 장바코가 애를 진짜 못 보는 건가? 애가 왜 이렇게 울죠 계속? <laughs> 얘, 얘 칼레본 엄청 애기 웃고 있는데요? 얘 또 왔어. 도미닉. <laughs> 도미닉 부인 또 왔어요. <laughs> 맨날 이 집에 관광하러 와. 자기 남편 접해 있는 것도 모르고. <laughs> 아, 드디어 생일이래요, 여러분. 우리 애기들 생일 선물로 피자를 주려고 지금 피자를 주문을 했거든요. 근데 얘가 절대 안 들어오네. 뭔가 알고 있는 눈치인데? 이 안으로 들어오지 않아. 저 밖에서 기다리고 있어. 아니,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바닥에 놓는 저 심보는 뭐죠? <laughs> 여기 왔는데 피자를 찾으러 오지 않아서 바닥에 놨대요. 얘들아, 피자 파티야. 먹을 사람은 먹어. <laughs> 누가 아주 배가 고프다. 육 번이래, 육 번. 육 번아, 여기 피자 왔어. 피자 먹어. 얘 육 번이면은 비역센 애기죠? 진짜 비역센이랑 똑같이 생겼다. 애기 비역센 같아. <laughs> 맛있니? 베이컨 피자야. 상대적으로 이쪽이 <laughs> 한가해요. 아, 저쪽은 여섯 명이고 이쪽은 네 명이거든요. 근데 이쪽이 너무 평화롭고 좋아. <laughs> 두 명 차이가 이렇게 크답니다, 여러분. 계속 졸린데, 아까부터 계속 졸린데 잠을 안 자는 거예요. 또 왜 그런가 했더니 음악 틀어져 있네. 아, 진짜 까다로워. 아, 그냥 자면 뭐 지가 끄면 안 되냐? 내가 꺼줘야 돼 꼭? 진짜 손이 많이 간다니까 얘가. 여러분, 얘가 독립적으로 태어났잖아요, 구 번이가. 그래서 이거 지가 용변 볼 수가 있어요. 이거 누가 배우지도 않았는데 이거 너무 신기하지 않아? 지금 일단 싸긴 쌌거든요, 이, 그 기저귀에다가. <laughs> 그래도 한번 저 변기에도 도전을 해보려고요. 이거 너무 신기해. 지가 앉아요. 다른 애들은, 아이고, 아이고, 뭐가, 뭐가, 뭐가. 뭘, 뭘 만지는 거야? 아, 아니구나. 이거 다른 애들은 여기에 부모가 시켜줘야지 앉는데 얘는 지 스스로 앉을 수 있다. 어, 너무 좋다. 독립적인 성격. 드디어 일어나서 피자를 먹고 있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얘 뭐야, 얘 뭐야. 아, 너 뭐야? 너 왕초야? <laughs> 두 조각 집어왔어, 얘. <laughs> 피자가 순식간에 끝이 나고 이 기름 자국 너무 리얼한데? <laughs> 이게 애들을 같이 기르면 좀 안 좋은 게 한 명이 울잖아요. 그러면 잠을 자던 애들이 다 깨. 그래갖고 애들이 계속 수면 부족인 <laughs> 상태야. 동생들이 너무 시끄러우니까 얘는 지금 저기서 안 자고 일로 왔는데 또 깼어. <laughs> 어떡해. 동생이 자꾸 울어. 짜증나지? 나도. 여기 있는 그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중에서 이 십이 번 애가 엄청 까다롭네요, 진짜. 너무 계속 울어, 진짜. 진심. 얘만 계속 울어요. 여러분, 클럽 포인트가 벌써 칠백칠십팔 점이나 모였거든요. 그래서 뭘 할 수 있을까? 뭔가 육아에 도움이 될 만한 그런 걸 사고 싶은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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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지? 육아 부스트! <gasps> 아, 근데 육아 기술 말고 그런 거 말고 애기 잘 챙기는 그런 거 없나? <laughs> 이거라도 살까요? 육아 부스트. 자, 한편 선녀는 또 세입자들을 구하기 위해서 멋지게 유혹을 하고 있습니다.
아, 잠깐만. 멋지게 했어야지. <laughs> 어, 저 죽은 거 아니지? <laughs> 갑자기. 아, 멋지게 했어야지 사람들이 오지. 이거 안 멋져가지고 사람들이 안 오는 거야. 다시 연습하세요. 오! 괜찮았죠? 하지만 아무도 없다. 어, 누군가가 장난감을 보내줬는데? 누군지 모르겠지만 아까 전에 애기들 생일이라고 누가 보내줬나봐요. 자, 요 기증받은 장난감들은 아우 시끄러워 시끄러워 여기다 이렇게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뭐죠? <laughs> 잠깐 눈이, 너 눈이 왜 그래? <laughs> 왜 되게 무서운 애야 여러분. <laughs> 눈이 왜 이래? 뱀파이어긴 뱀파이어구나. 쟤 목욕할 때도 저 보세요. 엄청 빨리 달리고. 뱀파이어긴 뱀파이어. <laughs> 아, 웃겨. 아, 잠깐. <laughs> 그때 그 죽었던 백장님인데 여기 <laughs> 와있네. 미끄럼틀 타고 있네. 잠깐, 미끄럼틀? 유령, 유령나무꾼 여러분. 자, 안녕. 아, 저 어디가, 어, 수영장 또 들어간 줄 알고 깜짝 놀랐네.